Hi guys, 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KKONOO. 오늘은 CU 편의점을 한번 털어봤어요. 예전에 연세우유 크림 롤빵이라고 해가지고 요만한 거 영상 찍은 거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좀 큰 걸로 사와봤거든요. 이게 크림 맛만 있는 게 아니고 다양한 맛이 있어요. 어떤 맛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당연히 오리지널을 같이 샀죠, 비교하려고. 단팥 생크림. 얘가 인기가 되게 많대요. 초코 생크림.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처음 봤어요. 얘가 완전 최신이래요. 황치즈 생크림. 얘네들이 CU에서 샀는데 되게 희한한 게 밤 10시에 얘네들이 들어오는 거래요. 그래서 갈 때마다 허탕을 쳤거든요. 이게 들어오자마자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거기 일하시는 분들한테 부탁해가지고 이거를 따로 빼놨어요. 오리지널부터. 크림이 빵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그때 크림 롤빵 샀던 거는 빵이 좀 많이 두꺼웠던 것 같은데 얘는 크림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일단 기대가 돼요. 되게 맛있다. 제가 지금 빵을 먹는 건지 크림을 먹는 건지. 이거는 그때 먹었던 거랑 이름만 같지 차원이 달라요. 이거는 사 먹을만 하지. 너무 좋아요. 크림이 양이 많은 게 대박입니다. 아주 클래식한 초코 생크림. 빵 색깔부터가 아주 초코 초코한데요. 얘가 좀 많이 달아요. 크림도 단데 빵 안에다가 초코칩 같은 것도 넣어놨나 봐요. 전 개인적으로 약간 좀 too much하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특별한 맛은 아니고 그냥 어디서 많이 먹어본 초코빵. 누가 우유 좀 갖다 주시면 좋겠는데. 단팥 생크림 팥빵. 생크림이 있고 밑에 중앙부에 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간단히 말하면 오리지널 플러스 약간의 단팥 맛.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오리지널이 좀 더 제 취향인 것 같기는 해요. 어찌 보면 이 모든 리뷰는 이 아이 때문에 시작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이거 예전에 히트 쳐가지고 제가 약간 뒷북치는 거 알고 있는데 얘 때문에 리뷰를 한 거거든요. 황치즈 생크림. 아주 시꺼매요, 빵이. 어라? 크림이 이미지랑 달라요. 크림 색깔이 이미지는 되게 밝은 노란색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비비크림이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이걸 먹었을 때 <laughs> 제 반응을 보셨겠지만 좀 거부 반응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저희 엄마랑 아빠한테 이제 한번 시식을 해보라고 했는데 엄마 말로는 이게 약간 단짠단짠인데 짠맛이 조금 더 강한 거래요. 저 입맛은 안 맞아요. 그리고 이거 빵이 검은 색깔이길래 뭔가 좀 특별한 맛이 날 줄 알았는데 그냥 색깔만 검정색. 근데 엄마는 괜찮대요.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조금 얘는 다시는 안 먹고 싶어요. 저는 얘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으로 얘가 좋았는데 저희 엄마 아빠는 이게 제일 좋대요. 엄마 아빠는 이 팥이 느끼함을 좀 더 잡아줘서 좋다고 하셨어요. 자, 3등 그리고 4등. 엄마는 초코빵이 의외로 그냥 괜찮다 그러셨어요. 3등인 이유는 초코는 초코기 때문에 특별한 게 없어서. 그리고 이 초코칩이 어쩌다 한 번씩 씹히는데 그럴 때마다 이게 너 좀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 저희 가족 모두 만장일치로 이 녀석을 꼴찌로 뽑았어요.